네, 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오늘은 사장님들한테 어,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제가 가게 오픈을 이제 어, 계속 구상하면서도 가장 큰 고민이기도 하고 어, 해법이 있나 싶을 정도의 고민인데, 직원 문제예요. 직원 문제. 직원들을 어떻게 하면 오래 일하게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만족을 시켜줄 수 있을까? 뭐 쉽게 얘기하면 이런 문제인데, 어, 예를 들어서 호텔 같은 데서 이제 대기업, 기업에서 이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근속 연수도 길고 그리고 일을 되게 잘하거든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을 잘해요. 웬만한 진짜 다 잘해요. 거의 진짜 웬만한 사람들을 제외하고 거의, 거의 다 잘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이런 업장에서 보면은 음, 저희 업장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다 잘하지 않아요. 잘하는 사람이 드물어요. 근데 보면은 좀 그런 프로의식을 갖고 일을 하느냐 아니면 그냥 일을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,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고 프로의식을 갖고 일을 하게 할 수 있을까요? 음, 물론 기업을 다니면 내가 가고 싶었던 회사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페이는 비슷하더라도 비슷하다고 해도요, 회사나 지금 제가 뭐 일하는 개인 업장이나 복지가 완전히 다르잖아요. 뭐 주 오 일제에다가 뭐 휴가도 있지, 뭐 영어 학원 다니면 뭐 교육비도 지원 나와, 오래 다니면 뭐 금도 줘, 해외여행 보내줘, 뭐 여러 가지의 복지, 뭐 같은 계열사 다 할인돼, 뭐 여러 가지 복지가 있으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로 혜택을 누린단 말이죠. 그러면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받는 월급에 한 백만 원 정도 더 받는다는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뭐 그거를 다 계산해보진 않았어요. 쉽게 그냥 편하게 생각했을 때 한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 근데 요런 데는 반면에 월급은 비슷하게 뭐 이백 중반 정도 받는다고 해도, 이백 초중반 받는다고 해도 복지가 없거든요, 따로. 거기다가 주 육 일제에다가 근무 시간도 길고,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잠깐 내가 다른 일을 병행하기 전에 잠깐 일하는 곳? 거기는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개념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차이가 있겠죠. 직장에서 일하는 개념, 그냥 내가 잠깐 일하는 개념인데, 내 가게는 기업이 아니잖아요. 처음에 가게를 오픈하려면. 근데 직장 같은 느낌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무조건적으로 잘해준다고 해서 직장 같은 느낌을 줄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. 혹시 여러분들의 노하우나, 어, 따로 사장님들의 그런 방법이 있다면 정말 궁금한 부분이에요. 이거는 정말 그 가게 운영의 어떤 부분보다도요. 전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무조건적으로 잘해줘야 되나? 그렇다면 직원들이 직장 개념을 느낄 수 있고 오래 일할 수 있고 여기서 비전을 느낄 수 있을까? 그건 뭐 제가 보여줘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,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, 프로는 자기만의 강한 룰 안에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마추어는 시키는 일만 하는 거고, 시키는 일도 뭐 잘 못할 수도 있고, 시키는 일만 잘하는 사람들, 머리로는 뭘 해야 되는지 알면서도 괜히 눈치 슬슬 보면서 안 하고 시키면은 그냥 또 열심히 하는데, 그런 건 아마추어라고 봅니다, 저는. 아무리 일을 잘해도. 근데 프로는 자기가 할 일을 완벽하게 다 해내고 그 이상의 것을 계속 보려고 하는 사람들, 스스로 냅둬도 어느 정도 적응이 끝나면 성장해 나가는 사람들을 전 프로라고 생각해요. 적어도 음, 내가 머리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뭐 그런 걸 일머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스스로 계속 뭔가 내가 할, 하려는 영역을 확장해 나가, 확장해 나가는 거, 그리고 내가 주어진 임무를 완벽하게 해야 하는 게 전 프로라고 봅니다. 그리고 뭐 감정 조절도 마찬가지겠죠. 거의 뭐 삼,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컨디션이 좋을 리는 없지만, 그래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항상 컨디션이 똑같이, 어, 밝은 사람, 감정을 숨길 줄 아는 사람, 적어도 돈을 받고 일하는 순간만큼은 그런 게 프로라고 생각해요. 아마추어들은 그런 걸 잘, 잘 못하죠. 내가 이 돈 받고 뭐, 어? 왜 이렇게 해야 돼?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, 기분이 나빠서 표정이 안 좋은데 뭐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 대기업에 버금가는 복지를 줘야지만이 그런 게 성립되는 걸까요? 아니면 어느 정도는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. 복지라는 게. 그래야지 직장 개념도 갖고 프로의식을 갖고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, 참 어떻게 해야, 음, 잘해주고 싶고 조금 더 진짜 직장 개념으로 우리 가게에서 진정성 있는 서비스를 해주길 원하는데, 뭐 이모님이, 주방 이모님도 그렇고 같이 홀에서 일하게 직원도 그렇고 알바도 마찬가지예요. 뭐 알바한테 사장의 마인드로 일을 해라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니에요. 뭐 최저임금 주면서 뭐 엄청 빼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쳐줄 만큼 쳐주고 서로 정말 즐겁게 일할 수 있고, 일하는 동안만큼은 뭐 오래 일을 했으면, 오래, 오래 일을 하게 되면다면 좋겠지만, 하루를 일하던 일주일을 일하던 음, 참 그 프로의식을 갖고 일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이 있을까요? 어, 사장님들은 직원 관리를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원동력을 주시는지 궁금합니다. 예. 날 계속 더운데 금방 갈 겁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좋은 밤 되십시오. 이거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